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하이파이 코인입니다. 자, 오늘 고가는 574원, 장중에 12% 이상 급등하면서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조정 장세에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이 지금 특정 코인들만 대상으로 해서 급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력들은 끊임없이 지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를 보고 있는데, 자, 우리 개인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본도 부족하고 정보력도 부족하고 결정적으로 순발력도 부족하죠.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세력의 급등 패턴에 있어서 같이 동참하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우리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추격 매수밖에 없습니다. 추격 매수의 끝은 손절이기 때문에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그런 이제 장인데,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세력들이 이렇게 급등시키는 데 있어서 자, 흔적을 좀 남겨줍니다. 반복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이거 한 번만 좀 간단한 내용이니까 한 번만 숙지를 해준다고 하면은 여러분 평생 코인판에서 써먹으실 수 있는 그런 무기 하나 장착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간단한 내용이니까 바로 한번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자, 역배열 차트, 자, 하락 추세에 있는 그런 차트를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1, 2 바닥을 만들면서 역배열 차트를 정배열로 살짝 돌리는 차트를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가 핵심입니다. 자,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차트, 여기에는 21선과 60일 이평선, 이 두 가지 이평선만 보시면 됩니다. 자, 총 세 가지 내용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간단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강력합니다. 자, 이 종목에도 한번 대입을 해보죠. 자, 이렇게 최근에 하락 추세, 역배열 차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1바닥과 2바닥이 나왔죠. 그리고 골든 크로스. 자, 여기 검은색 선이 60일선이고 파란색 선이 지금 21선입니다. 이 두 개의 이평선이 이 지점에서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면서 지금 장대 양봉이 나왔죠. 지금 30%. 그리고 그 다음날에서 연속해서 지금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저가권 기준으로 지금 이틀 연속 60% 이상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저점이 높여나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개입을 하고 있는 그런 정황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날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저가권 기준으로 해서 3일 연속 지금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55% 가까운 그런 급등 흐름이 지금 나왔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나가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자, 이 앞전에 전고점, 자, 의미 있는 이 전고점을 지금 오늘 좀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강하게 지금 매수세를 좀 유발시키면서 개인들의 물량까지 계속 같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위로는 지금 640원 구간, 그리고 지금 3차 목표가까지 설정을 해드린 상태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위로 640원, 770원, 그리고 최종 900원까지 현재 구간에서도 60% 이상 수익 구간이 열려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나 지금 절대로 임의로 진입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요. 자, 왜냐면 이런 상승 패턴에 있어서 자, 개인들의 물량이 충분히 쌓이게 되면 이런 자리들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살짝 빼버리죠. 그러면 개인들은 매도하게 되고 손절하게 됩니다. 다시 반대로 세력들이 이런 개인들의 털린 물량을 그대로 다 매집을 하는 거죠. 매집한 이후에 다시 한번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 세력들은 100%, 200% 수익을 내고서 다시 이탈합니다. 이런 게 세력의 패턴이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임의로 들어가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제시해드린 그런 구간들에서만 같이 진입을 해주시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위 번호 자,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물론 100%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사인 보내드리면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같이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세력들에게 이런 이제 개인들의 털린 물량 이런 자리들에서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확인하고 이제 진입하시라 말씀드렸는데, 이런 매집 정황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소스가 있죠. 자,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을 우리에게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자, 좌측에 보시면 시간과 수량 종목이 나오고 금액이 나옵니다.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나타내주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지갑에서 지갑으로, 거래소에서 거래소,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렇게 다양한 패턴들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합니다. 자, 이 내용은 고래들의 막대한 자금이 한 곳으로 어딘가로 집중되고 있다는 거고요. 이 자금이 다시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또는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 내용은 곧 세력의 집중적인 매집이나 매도가 발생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알 수가 있는 너무나 감사한 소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여러분께는 세력들의 매집 정황이 확인됐으니 바로 매수에 가담해 주셔라. 반대로 매도해 주셔라. 비중은 어떻게 실으셔야 된다. 이러한 내용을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여러분 같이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종목은 제가 세력들이 지금 꽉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시총을 보시게 되면 지금 500억도 되지 않습니다. 494억. 그리고 시총이 작기 때문에 세력들이 쉽게 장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세력들의 이제 이렇게 적극적인 개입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지금 리플이 지금 최근에 자, 중국발 악재가 지금 발생했었죠. 헝다그룹이 파산 소식을 좀 전해오면서 우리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하방 압박을 받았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장중에 지금 15% 이상, 그리고 비트코인도 지금 장중에 지금 6% 이상 이렇게 급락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달이 8월 17일이었죠. 그런데 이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지금 밑꼬리만 살짝 내고서 다시 양봉으로 전환해 주었습니다. 이튿날도 그 다음 날도 3일 연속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55% 이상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마만큼 세력들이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하방 압박을 받고 있었는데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추세와는 다르게 오히려 반대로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들어 올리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강력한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전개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조정 장세에 들어가 있는데 특정 코인들이 이렇게 고개를 들게 되면은 여기에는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도 스팀달러와 하이파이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매수가 유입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아직 지금 상승 구입의 상승 구간의 어떤 초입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위로는 1, 2, 3차로 좀 나눠서 제가 지금 매수가를, 목표가를 좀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640원, 770원, 900원 이렇게 순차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이 구간들은 절대로 매수 타점으로 삼으시면 안 된다. 제가 지금 앞으로의 이제 목표가 어떤 이정표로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되신다. 매수 타점으로 삼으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런 구간들에서 지금 매수 기회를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자, 돌파를 시키는 거죠. 자, 돌파를 시키고 조정, 돌파, 조정 이런 패턴으로 나가기 때문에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되십니다. 이런 구간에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진입하시는 순간 뭐죠? 추격 매수가 돼버립니다. 추격 매수 같은 제가 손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시해드린 건 구간들에서만 진입하셔도 충분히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위 번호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